대한상공회의소 회장이었던 성곡 김성곤 씨의 영결식입니다. 고인은 우리나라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등 여러 분야에서 큰 업적을 남긴 분으로 이날 국민대학 교정 뒷산에 안장됐습니다. 서예가 김용옥 씨의 귀국 전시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. 지난 1년간 일본 각 지역에서 전시회를 갖고 귀국한 묵회 김용옥 씨의 이번 전시회는 33점의 작품이 선을 보였습니다. 서울 구로동의 새마을 재건학교가 개교 14년 만에 경일고등공민학교로 승격했습니다. 이 학교는 고 육영수 여사께서 생전에 각별히 보살펴준 불우 청소년들의 배움의 전당입니다. 정신박약아를 위한 특수학교가 경기도 일산 어린이센터에 세워졌습니다. 홀트 아동복지회가 세운 이 학교는 정신박약아들에게 특수한 방법으로 교육시킵니다. 제4회 대통령급 쟁탈 전국 남녀 농구대회입니다. 모두 26개 팀이 참가한 이번 대회에서 남자부에서는 중소기업은행이, 여자부에서는 국민은행이 각각 우승했습니다.